안녕하세요, 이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다음 달 연애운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앞에 네 장의 카드 중에 한 장을 한번 택해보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일 번 카드는 택화혁이 나왔고요. 이 번 카드는 뇌택귀매, 삼 번 카드는 택수곤, 사 번 카드는 산천대축이 나왔습니다. 자, 자신의 카드로 이동해 주시고요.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택화혁이 나오신 일 번 분들, 여러분들의 연애운을 위해서 제가 다섯 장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택화혁을 바라보면서 한 장, 자, 두 장, 또 택화혁을 보면서 세 장, 택화혁을 보면서 네 장, 마지막 택화혁을 보면서 다섯 장.
보겠습니다. 오, 일단 일 번 택화혁을 뽑으신 분들은 연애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와 있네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택화혁은요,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건 내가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과 정말 다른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요. 내가 갖고 있는 이상형이 바뀌는 계기가 생기기도 하고요. 혹은 나에게 직장이라던가 이사라던가 뭔가 변화가 일어남으로써 새로운 운이 들어오는 시기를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변화의 시점에 가장 먼저 나왔던 세 가지의 말이 있어요. 바로 펜타클 A, 그 다음에 타워, 그리고 나서 펜타클 사 번이 나왔거든요. 새로운 펜타클을 갖게 됨으로써 나한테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타워가 얘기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 변화에 당신이 쉽게 적응을 하지는 못해요. 갑작스럽기도 하고요. 내가 생판 예상도 못한 사람한테 고백을 받을 수도 있고, 연애로 생각을 안 했던 사람에게 갑자기 연애로 진전되는 일이 생겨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변화가 별로냐? 여러분들의 마지막 카드는 여-, 다섯 번째 카드가 바로 연인 카드가 나왔거든요. 타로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연인 카드가 나오면 일단 연애에서는 연애 성공이다. 근데 그거 아세요? 세 번째, 네 번째 카드가 펜타클 사 번 고민하는 카드와 절제, 고민하는 카드가 같이 나왔어요. 새로운 변화가 일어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예상치 못했던 사람, 혹은 변하는 이상형, 혹은 갑작스럽게 생기는 연애의 계기가 생겨나는데 여러분들이 그것에 적응을 하지 못한다. 왜? 내가 알고 있던 것과 다른 거니까. 내가 쌍꺼풀을 안 좋아했는데 갑자기 쌍꺼풀 있는 사람이 좋아지고, 이런 여러분들의 변화가 여러분들에게 연애운을 갖다 준다가 마지막 연인 카드로 나온 겁니다. 일 번에 뽑으신 분들은 연애운이 아마 곧 다음 달에 생겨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 관점을 바꿔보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혹시나 연애운이 더 궁금하다면 저에게 상담 신청해주세요. 자, 뇌택귀매를 뽑으신 이 번 분들, 이 번 카드를 보면서 제가 카드를 다섯 장 뽑아볼게요.
뇌택귀매를 생각하면서 첫 번째, 네, 두 번째 뇌택귀매를 바라보면서, 세 번째 뇌택귀매를 바라보면서, 네 번째 뇌택귀매를 바라보면서, 마지막으로 뇌택귀매를 바라보면서.
네, 됐습니다. 뇌태낌의 특징은요, 정상적이지 못한 만남을 의미해요. 원래 이 연애라는 게 나랑 비슷한 사람이랑 보통 만나게 되잖아요. 특히 그 하관설이 있잖아. 연애를 할 때 이미지가 비슷한 사람을 보통 만나게 되는데, 나랑 전혀 매치가 안 되는 사람, 혹은 나랑 만났는데 어울리지 않는 사람, 뭔가 그런 만남이 생겨난다고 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진 않아요. 첫 번째 펜타클 육 번, 그 다음에 소드 육 번 바로 나오죠. 지금 웃긴 거 뭔지 아세요? 육 번에서 육 번이 됐어요. 펜타클에서 소드로 바뀌었단 말이야. 이 소드 육 번은요, 괴로움을 의미해요. 힘든 시간을 의미해요. 근데 펜타클 육 번은 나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나 연상 혹은 그런 사람에게 도움이나 연락을 받거나 이런 뭔가를 받는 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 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다음 달에 만나는 사람이 나보다 연상일 가능성이 높거나 혹은 나보다 한참 연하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분들이 갑작스럽게 어떤 연애 기점에 생기게 돼요. 그런 기점 하나가 생기는데 감정이 뜨겁게 이렇게 타는 그런 스파크가 느껴지진 않아요. 서로 원하는 것을 취합하는 과정이 돼요. 무슨 말이야? 소개팅이거나 one night이거나 뭔가 이런 계기로 갑자기, 아니면 진짜 아우 만나 만나 만나봐 좀 만나봐 해서 억지로 연결된 인연 같은 경우가 보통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 만나고 나서 많은 고민을 한다고 해요. 굉장히 힘든 고민들이 많아서 힘든 시간에 대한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네 번째로 나온 카드가 페이지 컵인데, 솔직히 이 사람은 당신에게 진심일 수는 있어요. 아주 진심일 거예요. 그러나 결국 마지막은 은둔자로 고민하면서 끝나게 됩니다. 제 생각에는요, 여러분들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 사람, 연상이든 연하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 사람은 당신에게만큼은 진심일 거예요. 근데 그 진심을 착각하지 마세요. 아무리 그 사람이 순수한 의도로 나한테 말한다 해도 나한테는 상처가 될 수 있고 나하고 결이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다음 연애가 그래요. 이 번 분들은 이번에만큼은 연애운이 좋지 않다는 거. 근데 그거 아세요? 연애운이 안 좋으면 다른 운이 트여요. 그래서 금전이라던가 대인관계라던가 이직이라던가 뭔가 연애가 아닌 다른 것을 얻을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연애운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혹시 나한테 어떤 운이 들어와 있는지 궁금하다면 상담 신청해 주세요. 자, 삼 번 카드 택수곤을 뽑으신 여러분, 여러분들의 연애운은 다음 달에 들어와 있을지 제가 카드를 뽑으면서 다섯 장을 한번 뽑아볼게요. 아, 근데 <laughs> 죄송해요. 제가 섞다가 <laughs> 제가 엔간해서는 여기에 뜨는 일, 이, 삼을 안 보거든요. 근데 봐버렸네. 근데 택수곤하고 일치해요. 안 좋다는 뜻이야.
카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 여러분들은요, 택수곤이었잖아요. 억압받는 걸 얘기하거든요. 이건 두 가지를 의미해요. 근데 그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이 컵 오 번, 소드 나이트, 여사제, 마법사, 소드 킹. 내가 연애를 거부하고 있어요. 연애로 받은 상처 회복이 덜 됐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거 연애운이 있나 없나 보는 거잖아요. 이전 연애나 혹은 전에 했던 연애로부터 아직도 상처가 낫지 않아서 그 상처를 사람으로 채우고 싶어요. 근데 사실 맞아요. 사람으로 인한 상처는 사람으로 극복하는 게 제일 빠르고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들어오는 운들, 연애운이라던가 연애 기회조차도 여러분이 스스로 거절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내가 지금 연애할 상황도 안 돼서. 그래서 삼 번 분들은 내 마음에도 여유가 없는데 내가 현재 있는 상황도 연애하기 위한 조건이 안 돼 있다고 나와요. 그래서 참 고생이 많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고요. 연애에 대한 좌절과 후회에 대한 상처, 그게 외부적인 것, 혹은 나도 그렇게 행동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내가 겉으로 괜찮은 척을 하고 있지만 속으로 사실 그렇지 않다는 것, 그리고 나한테 다가오는 인연들조차도 가볍게 느껴지거나 진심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 혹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겉으로만 괜찮은 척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은 연애를 거부하고 있다는 것. 삼 번 분들은 연애 운이 우선이 아닌 상황이에요. 내가 뭐 때문에 힘들었는지, 그 응어리를 어떻게 하면 풀 수 있는지, 혹은 원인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일단 자각부터 하고 계셔야 돼요. 알고 있다 하더라도 뭔가 내 스스로 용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럴 땐 저한테 연락을 하세요. 왜 힘든지 저한테 털어놓으세요. 마음껏 울어도 되고, 짜증내도 되고, 그 새끼 생각하면서 욕해도 되고, 마음껏 하셔도 되니까 삼 번 분들은 내 안에 있는 응어리부터 풀어야 연애운도 좋게 들어오고 오는 연애운도 내가 색안경 끼고 보지 않게 돼요. 삼 번 분들은 저한테 상담을 한번 신청해 주세요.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마지막 사 번 산천대축을 뽑으신 여러분, 제가 산천대축을 보면서 다섯 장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연애하고 있던 게 쉽지 않았구나. 공들이고 있던 거나 혹은 내가 좋아하는 대상이 있구나. 혹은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는 사람이야. 어, 누군가에게 고백을 하려고 생각했고 좀 제시를 해봤거나 다가갔던 경험이 꽤 많거나 그런 경험에 익숙한 사람들이야. 내가 고백하는 게. 야, 마지막 좋다. 자, 펼쳐볼게요. 음, 바로 사랑의 기사, 연애 고백 카드 나오죠. 하지만 심장에 칼 꽂힌 카드 나오고, 축하 카드, 그 다음에 컵퀸, 마지막에 운명의 수레바퀴까지 나오네요. 자, 산천대축이라는 말은 뭐냐면요, 내가 공들여서 만들어 놓은 것들이 드디어 완성되는 것을 얘기해요. 즉 여러분들은 연애운이 있어요. 그리고 그 연애운이 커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고생했던 거, 내가 고백을 했는데 차인 거라던가, 혹은 누군가와 연애를 했는데 누가 나 좋다고 해서 연애를 했는데 역시나 그거로 인한 상처를 받은 경험들이 어쩌면 이번 연애를 위해서 경험했던 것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들게 연애를 했었나 봐요. 혹은 짝사랑하는 대상이 있었는데 계속 구애를 했는데도 거절당했다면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은 그분과 연애하실 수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축하 카드가 바로 이것입니다. 완즈 사 번인데요. 결국 컵 퀸, 나의 감정 혹은 내가 갖고 있는 고민, 감수성 같은 걸 지금까지 꺼내 보이지 못했는데 마지막 운명의 수레바퀴 그리고 산천, 으, 그리고 산천대축 카드가 같이 만남으로써 여러분들은 포텐이 터져버린다. 원했던 대상과 만나게 되거나 연애운이 크게 들어오는 시기가 다음 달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좋은 연애를 할 준비만 하시면 되겠다. 사 번 분들은 뭐, 뭐 조심할 게 딱히 없어요. 뭔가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린다면 컵퀸이 조금 걸리거든요. 여러분들은 멋있는 사람이에요. 고백을 할 때 제대로 고백도 하고 마음 표현도 제대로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어느새부턴가 내가 내 감정을 표현하는 게 조금 주춤주춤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전처럼 마음껏 표현하세요. 표출하세요. 내가 좋으면 좋다고 하세요. 싫으면 꺼지라 그래요. 근데 아마 이번엔 아닐 거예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마음껏 표현하시고 좋은 사람 만나서 오래 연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만약 저한테 상담을 받아야 한다면 저는 궁합을 추천드려요. 이 사람의 생일과 나이만 알아오세요. 그럼 제가 아, 당신과 이런 사람의 좋은 점은 이거고 다른 점은 이거고 이것 때문에 싸우고 이것 때문에 아주 행복할 거예요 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연락 궁합 보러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저처럼 타로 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여러분들을 위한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저한테 상담받고 싶으시면 밑에 링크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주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혹시나 요 부분까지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제가 꽤 안 좋은 일들이 많았어요. 뭐 아버지가 돌아가신다거나 이런 일들이 좀 많아가지고 영상을 꾸준히 올리지 못했는데 너무나 죄송하고 앞으로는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봬요.